이모의 꿈꾸는 집. 글 정옥, 그림 정지훈. 앞부분 이야기. 진진은 엄마의 권유로 이모의 꿈꾸는 집이라는 괴상한 캠프에 참가한다. 동물도 사물도 말을 하는 엉뚱한 곳에서 진진이 어리둥절해하고 있을 무렵 또래 친구 상수리를 만난다. 피아니스트가 되는 게 꿈이며 어렸을 때부터 피아노를 쳐온 상수리는 갑자기 피아노 소리가 나지 않아 고민하고 이모와 진진은 상수리의 고민을 듣게 된다. 근데 너 혹시 걔를 한동안 혼자 내버려뒀니? 아니요. 제가 피아노 연습을 얼마나 열심히 하는데요. 컴퓨터 게임을 할 시간도 친구들이랑 축구할 시간도 만화책을 볼 시간도 없이 오로지 피아노 연습만 하는걸요? 그렇게 아무것도 안 하고 피아노만 치면 재미있니? 아니요. 당연히 힘들죠. 정말 어떨 땐 너무 힘들어서 다 그만두고 싶어질 때도 있어요. 그래도 꾹 참고 연습해요. 열심히 연습해야 훌륭한 피아니스트가 될 수 있잖아요. 이모는 고개를 끄덕거리며 크게 한숨을 내쉬었다. 채, 그게 문제였군. 우울해질만 하군. 예? 훌륭한 피아니스트가 되는 게 내 꿈이라고? 근데 내 피아노의 꿈도 훌륭한 피아니스트와 연주하는 거라던? 아마 아닐걸? 이모는 먼지떨이를 놓아두고 뒷벽에 걸린 대바구니 두 개를 내렸다. 먼지가 뽀얗게 쌓인 바구니를 대충 털어 진진과 상수리에게 각각 하나씩 나눠줬다. 자, 여기다가 피아노 건반 따서 담아와. 왜요? 우울할 땐 그저 깨끗한 물에 목욕하고 따뜻한 햇빛을 듬뿍 쏘이는 게 최고야. 데리고 와서 물로 깨끗하게 목욕시켜준 다음 널어줘. 그러면 걔네들도 기분 좀 나아질 거야. 중략. 상수리는 피아노 덮개를 열고 하얀 건반을 하나씩 똑똑 따냈다. 건반은 사과나무에서 사과 꼭지가 떨어지듯이 똑똑 떨어졌다. 진진도 검은 건반을 따서 담았다. 나는 정말 열심히 했는데 내가 뭘 잘못한 걸까? 정말 꿈을 이루기 위해 최선을 다했는데. 상수리의 혼잣말에 진진은 마음이 아팠다. 건반을 모두 다 따 담고 나서 상수리는 피아노 덮개를 가만히 덮어주었다.
상수리가 먼저 방문을 나갔다. 진진은 뒤따라 나가며 다시 한번 방 안을 휙 둘러보았다. 그러고는 악기들에게 주먹을 불끈 쥐어 보이며 눈을 흘겼다. 까불지 마! 진진과 상수리는 바구니를 들고 우물가로 갔다. 상수리가 먼저 하얀 건반들을 대야에 쏟았다. 진진이 물을 퍼올려 들이붓자 하얀 건반들에서 거무튀튀한 때가 불어오르기 시작했다. 둘은 우물가에 쪼그리고 앉아서 손가락으로 건반을 하나씩 씻었다. 까만 때가 돌돌 말려 일어났다. 에구구 더러워. 얘는 도대체 얼마 만에 목욕을 하는 거야? 퐁은 구정물이 튈까봐 멀찌감치 물러나서 지켜보았다. 상수리는 정성스럽게 건반을 하나하나 닦아냈다. 진진도 뽀드득 뽀드득 힘껏 문질렀다. 시간이 흐를수록 대야의 물이 시커멓게 변했다. 상수리는 더러워진 물을 버리고 새로 깨끗한 물을 받아 헹구었다. 물속에 잠긴 건반들이 눈이 부시도록 하얗게 반짝였다. 두 아이의 이마에는 어느새 땀이 송골송골 맺혔다. 진진은 허리를 펴고 어깨를 주물럭거리며 상수리에게 물었다. 조금 쉬었다 할까? 아니야, 난 괜찮아. 힘들지? 넌 저기 그늘에 가서 좀 쉬어. 상수리는 흰 건반들을 바구니에 담아 물기를 빼면서 대답했다. 아니야, 나도 괜찮아. 진진은 검은 건반들을 대야에 쏟아부었다. 검은 건반들에서 검은 물이 조금씩 배어나왔다. 건반을 문지르는 아이들의 손에도 검은 물이 스몄다. 검은 건반까지 모두 다 깨끗하게 씻은 뒤 상수리는 바지랑대를 내려 빨랫줄을 눈 언저리까지 낮췄다. 바구니 좀 들어줘. 내가 집게로 집을게. 진진은 흰 건반이 담긴 바구니를 들고 왔다. 상수리는 아직도 물기가 흥건한 건반을 하나하나 집어서 널었다. 하얀 건반들은 양말들처럼 나란히 줄을 맞춰서 매달렸다. 하얀 건반을 다 매달고 나서 진진은 검은 건반을 든 바구니도 들고 왔다. 상수리는 검은 건반도 빨래 집게로 꼭꼭 집어서 매달았다. 빨랫줄에는 하얀 건반과 검은 건반이 나란히 걸렸다. 다 됐다. 이제 좀 얘 기분이 좀 좋아질까?
상수리는 이마에 솟은 땀을 팔로 닦으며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건반들을 쳐다봤다. 두 아이는 마루에 가서 나란히 앉았다. 진진은 허리와 어깨와 허벅지를 토닥거렸다. 상수리는 마루에 누워 몸을 쭉 폈다. 뒤뜰에서 초리가 날아왔다. 봉, 나 물 좀 줘. 곧이어 어기가 뒤따라 뛰어왔다. 초리, 정말 암만 해도 이해가 안 돼. 그러니까 날개를 한번 휘젓는데 몇 초가 걸린단 소리야? 초리는 물을 한 모금 마시더니 갑갑하다는 듯 앙잘앙잘 앙알거렸다. 어이구, 이해 따위를 해서 못하게? 날개가 알아서 하게끔 내버려 두라잖아. 어기는 다시 긴 목을 빼며 물었다. 내버려둬? 어떻게 하면 날 수 있을까? 그딴 생각하지 말라고. 생각하고 또 해도 못 나는데 생각하지 않고 어떻게 날아? 초리는 까만 날개로 어기의 흰 날개를 툭툭 쳤다. 말이 점점 빨라졌다. 궁금해하지 말라니까. 그냥 날아. 날개에게 모든 걸 맡겨. 아, 그러니까 그게 무슨 뜻인지. 아, 몰라 몰라. 네 멋대로 해. 초리는 물을 다 마시고 다시 포르르 날아올라 동백나무 위에 앉았다. 중략. 진진이 어기의 하얀 깃을 어루만지며 물었다. 어기 힘들지? 그래도 기운내. 어기는 고개를 가로저으며 씩씩하게 되물었다. 하나도 안 힘들어. 꿈꾸는 게 왜 힘드니? 그래도 날마다 그렇게 열심히 연습했는데 못 날면 속상하잖아. 아니, 속상하지 않아. 난 늘 즐거워. 만약 꿈꾸는 동안 즐겁지 않다면 그게 무슨 꿈이니? 어기는 물을 다 마시고 날개를 푸드덕 푸드덕 힘차게 털어냈다. 자, 쉬었으니 또 신나게 날아오르러 가볼까? 바람이 불었다. 동백나무 이파리가 나붓나붓 흔들렸다. 바람은 상수리의 이마에 맺힌 땀을 훔치고 진진의 머리칼도 살짝 띄워주었다. 마루를 쓸면서 다시 마당 가운데로 불어가 이번에는 피아노 건반들을 흔들었다. 도로롱 도로롱. 빨랫줄에 나란히 매달린 건반들이 아늘아늘 흔들리면서 가느다랗게 음악이 흘러나왔다. 진진은 귀를 기울여 음악 소리를 들었다.
들어봐, 피아노 소리야. 어, 이 곡은, 나 이 곡 아는데? 음, 뭐더라, 제목이... 백구. 상수리는 잠시 눈을 감고 피아노 소리를 듣더니 나지막한 목소리로 노래를 따라 불렀다. 내가 아주 어릴 때였나? 우리 집에 살던 백구. 해마다 봄, 가을이면 귀여운 강아지 낳았지. 상수리의 노랫소리는 바람이 연주하는 피아노 소리와 어우러져 퍼져나갔다. 노래는 오래오래 이어지고 상수리의 눈빛도 아련해졌다. 진진도 후렴을 함께 불렀다. 긴 다리에 새하얀 백구. 음. 바람이 잦아들고 피아노 소리가 그쳤다. 엄마가 늘 불러주시던 노래야. 엄마는 내가 아기였을 때 나를 옆에 앉히고 피아노를 치면서 이 노래를 불러주셨어. 피아노를 배워서 내 손으로 처음 이 곡을 쳤을 때 얼마나 기뻤는지. 이렇게 아름다운 소리를 가진 게 있다니 너무 신기해서. 지붕 위에 앉아 쉬고 있던 바람이 다시 날아 내려왔다. 피아노 건반들은 잘그랑잘그랑 빠르게 몸을 흔들었다. 젓가락 행진곡이다. 마루 위에 얹힌 상수리의 손이 달싹이며 건반을 짚는 흉내를 냈다. 진진도 어느새 고개와 발을 까딱까딱 놀리고 있었다. 상수리의 뺨이 발그스름하게 물들어갔다. 이 학년 때 내 짝꿍이 실은 내 첫사랑이야. 하루는 걔가 우리 집에 놀러 왔는데 그때 같이 이 곡을 연주했어. 늘 양갈래로 따은 머리를 빨간 방울로 묶고 다니던 애였는데 정말 예뻤어. 이야기를 이어가는 상수리의 입가에는 벙싯 웃음이 떠나지 않았다. 바람의 손길이 조금씩 부드러워지면서 곡목이 바뀌었다. 사부작 사부작 떨리는 건반들은 고향의 봄을 연주하기 시작했다. 진진은 노래를 따라 불렀다. 나의 살던 고향은 꽃피는 산골, 복숭아꽃 살구꽃 아기 진달래, 울긋불긋 꽃 떼걸 차린 동네, 그 속에서 놀던 때가 그립습니다.
그러나 상수리는 연주가 시작될 때부터 입을 꼭 다물고 담 너머 먼 산만 바라보았다. 꽃 동네 새 동네 나의 옛 고향, 파란들 남쪽에서 바람이 불면 냇가에 수양버들 춤추는 동네, 그 속에서 놀던 때가 그립습니다. 노래를 부르며 얼핏 쳐다본 상수리의 눈시울이 빨갰다. 왜 그래? 상수리는 고개를 숙이며 대답했다. 작년에 돌아가신 할머니가 좋아하시던 노래야. 내가 할머니 댁에 가서 이 곡을 연주하면 정말 좋아하셨는데. 그랬구나. 돌아가시기 전에 오랫동안 몸이 안 좋으실 때도 난 피아노 학원 간다는 핑계로 한 번도 가질 않았어. 상수리의 눈에서 눈물이 툭 떨어진다. 진진은 괜히 멋쩍어 장독대 주위에 피어있는 꽃들을 쳐다봤다. 그러고 보니 나도 할머니랑 할아버지한테 가본 지가 꽤 됐네. 할머니 생신 때도 학원 가느라고 못 갔구나. 할머니가 전화해도 귀찮아서 안 받았는데. 진진도 울컥했다. 상수리는 눈가를 쓱 닦아내고는 일어섰다. 아마 내 피아노는 피아노 학원에서 치던 어려운 곡보다 이 곡들을 더 치고 싶었나 봐. 나는 모두 잊어버린 걸 아직도 기억하고 있었구나. 상수리는 마당으로 내려가 바지랑대를 내렸다. 다 마른 것 같아. 진진은 바구니를 챙겨서 상수리 옆으로 다가갔다. 상수리는 건반들을 하나씩 걷어담았다. 순식간에 뽀얗게 까맣게 반들반들 윤이 나는 건반들이 바구니에 한가득 담겼다. 상수리는 바구니를 들여다보며 엷은 웃음을 지었다. 예전엔 내 피아노와 함께 꿈꾸는 게 참 즐거웠는데 어느 순간부터는 그게 너무 힘든 일이 되어버렸어. 아마 꿈을 꾸는 것보다 꿈을 이루고 싶은 마음이 더 커서 그랬나 봐. 꿈을 이루어야만 행복해지는 줄 알았는데 꿈은 이루기 위해 있는 게 아니구나. 왜 그걸 미처 몰랐을까?
진진과 상수리는 바구니를 들고 노란 대문 집으로 갔다. 방으로 들어가 피아노 건반을 하나씩 맞춰 끼웠다. 깨끗하게 씻은 건반들을 다시 갖춘 피아노는 기분이 좋아 보였다. 상수리는 피아노 건반을 살포시 어루만졌다. 피아노야, 넌 내가 훌륭한 피아니스트가 되길 바란 게 아니었지? 넌 아마 내가 행복한 피아니스트가 되길 꿈꾸었을 거야. 중간 부분 이야기. 다시 피아노를 연주하게 된 상수리와 진진은 이모네 마당에서 음악회를 열고 모두 즐거운 시간을 보낸다. 다음날 상수리는 진진에게 빨리 꿈을 만나길 바란다는 편지를 남기고 떠난다. 풀이 죽은 진진은 퐁을 만나 대화를 나눈다. 퐁, 넌 나중에 뭐가 되고 싶니? 되고 싶은 거 없는데. 되고 싶은 게 없어? 그럼 꿈이 없단 말이야? 꿈이야 있지. 근데 꿈이란 게 꼭 뭐가 되어야 하는 거야? 뭐가 안 되면 어때? 그냥 하면 되지. 내 꿈은 춤추는 거지. 신나게 춤추는 것. 그게 내 꿈이야. 봉은 진진의 물음에 꼬박꼬박 대답하면서도 허리를 흔들며 춤을 췄다. 퐁의 몸짓을 따라 물결이 찰랑찰랑 일었다. 진진은 그런 퐁을 잠시 지켜보다 다시 물었다. 넌 이미 충분히 즐겁게 춤추고 있잖아. 오늘보다 내일은 더 즐겁게, 내일보다 모레는 더, 더 즐겁게, 모레보다 글피는 더, 더, 더 즐겁게, 글피보다 그 글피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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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즐겁게. 내 꿈은 절대로 끝나지 않지. 봉은 진진을 올려다보며 오페라의 한 소절처럼 대답을 했다. 진진은 고개를 끄덕였다. 진진은 덩치가 마시다 남기고 간 물을 꼴깍꼴깍 마시고는 동백나무 그늘로 갔다. 무릎을 끌어안고 앉으니 마루 뒷벽 가운데 높다랗게 걸려있는 글씨가 눈에 들어왔다. 꿈꾸는 집. 진진은 주머니에서 상수리의 편지를 꺼내어 다시 읽었다. 내 꿈은 뭐지? 이모가 자전거를 끌고 대문으로 들어서다가 동백나무 아래에 앉아있는 진진을 보았다. 뭐하니? 아침부터 어디 갔다 오세요?
이모는 자전거를 세우고 우물가로 가서 퐁을 우물 속으로 내렸다. 자전거가 바람 쐬러 가자고 졸라대서 모두 나한테 어찌나 바라는 게 많은지 정말 일일이 다 들어주려다니까 몸이 열 개라도 모자라겠다. 이래서야 책 읽을 시간이 나겠니? 이모는 책 읽는 게 즐거워요? 그걸 말이라고 하니? 책 읽는 게 재미없다면 왜 읽겠니? 그래도 가끔 보면 재미없는 책도 있잖아요. 재미없으면 안 읽으면 되지. 다른 사람들은 다 읽고 재미있다고 하는 책을 나만 재미없다고 안 읽으면 좀 그렇잖아요. 진진의 말에 이모는 혀를 끌끌 찼다. 넌 다른 사람이 맛있다고 하는 요리는 맛없어도 먹니? 그런 게 어딨어. 내가 재미없으면 없는 거지. 이모는 퐁이 담아 올려온 물을 받아서 꿀꺽꿀꺽 마셨다. 진진은 무릎을 안은 채 이모를 빤히 쳐다봤다. 왜? 내 얼굴에 뭐 묻었니? 진진은 고개를 가로저으며 물었다. 이모, 이모는 꿈이 뭐예요? 이모는 퐁을 우물 속으로 던지고는 입을 삐죽거렸다. 내 꿈? 나는 어른인데? 어른들도 꿈이 있잖아요. 꿈이 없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이모는 성큼성큼 다가와 진진의 눈앞에 쪼그려 앉더니 진진을 빤히 쳐다봤다. 빨간 안경 속 이모의 눈은 콩알만큼 작아 보였다. 흥, 이젠 그렇게 생각한다는 말이지? 너도 꽤 똑똑해졌구나. 그러고는 진진에게만 들리도록 조그맣게 속살거렸다. 꿈꾸는 집. 이 집이 바로 내 꿈이야. 이 집이 이모의 꿈이라고요?